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평촌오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소형평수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촌 오비즈타워는 주 평수대가 이십 평대, 삼십 평대인데요. 삼십 평대를 분할해서 사무실로 임대를 놓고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 복층 위쪽에 있는 소형평수 사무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평수는 열두 평이고요. 창가 쪽에 위치해서 채광이 좋습니다. 발코니 좌측으로 조그만한 창고나 휴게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층고는 바닥에서부터 천정까지 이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지금 현재 다른 회사에 사용 중인데요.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 좌측으로 탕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평수는 열 평이고요. 위치는 인덕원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고 거리로 역세권 사무실입니다. 실평수는 열두 평 나오고요. 보증금 천만 원에 오십만 원, 임대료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소형평수를 찾으시는 고객님께서는 연락주세요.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